무안국제공항과 광주공항 통합의 가장 큰 걸림돌은 광주 군공항을 무안공항 인근으로 이전하는 건데요. 특히 소음피해 규모에 대해 군공항 이전 반대 측과 찬성 측 광주시의 입장 차이가 워낙 큽니다. 어떤 주장인지 서일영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을 둘러싼 가장 큰 논란은 바로 전투기 소음 피해. 소음이 어느 정도일 것인가를 두고 양측의 입장 차이는 매우 큽니다. 광주시는 군공항 소음 영향 예상 지역을 반경 십구 제곱킬로미터, 무안군 전체 면적의 약 사 점 이 퍼센트로 예상했습니다.
지난 사월 달에 저희가 발표한 것은 팔십오 웨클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렸는데, 에, 그때 한 게 사실은 세 개 면, 무안에 있는 세 개 면 정도만 피해를.
무안군은 지형 조건을 무시한 채 광주시의 소음 지도를 단순히 뒤집어 옮긴 자료가 무의미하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나아가 소음은 농촌과 해안 쪽으로 갈수록 더욱 커지는데 대도시 기준을 그대로 적용해 피해 면적을 축소했다는 겁니다. 실제 농촌 지역에선 주민들의 외부 활동 시간이 많은 만큼 관련 법에서도 팔십 웨클, 도시보다 더 민감하게 보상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웨클은 항공기 소음 단위, 팔십에서 팔십오 웨클은 육십육에서 칠십 데시벨 수준의 전화벨이나 시끄러운 사무실 소음을 뜻합니다. 하지만 소음의 강도와 기준은 개인차가 크다는 점에서 전문가들의 견해 역시 엇갈리고 있습니다.
대구가 그 조금 더 시끄러운 기종이 있지만 이륙을 해서 바로 빠져나가요. 근데 광주는 훈련이 같이 섞여 있거든요. 더 피해 시, 보는 시간이라든가 이런 거는 대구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소음 피해만을 우려해서 군공항을 반대하는 것은 그 님비, 전형적인 님비 현상으로 보여지는데.
전남도는 이런 우려에 대응해 군공항을 현재 무안공항에서 바다 쪽으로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뜨려 짓는다는 복안을 제시한 상황. 군공항 면적도 광주공항보다 일 점 구 배 확장해 건설하면 소음 영향권 내 거주 인구는 감소한다며 주민 이주도 적극 지원하겠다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서일영입니다.